깜냥은 뭐냐, 깜냥은. 내가 내 자신을 못 믿는 거예요. 즉 눈에 보이는 거에 굉장히 필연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깜냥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우리 트레이더 전업반 공부하는 사람들 뭐라고 그래? 아침마다 매매할 때 절대로 내가 매수하고 나서 내가 마이너스가 몇백이 나고 있는지 몇 천만 원이 나고 있는지 보지 말라 그러잖아요. 평균점만 딱 잡고 있고 거기 차트에다가 선만 딱 그어놓고 있어라. 장중에 하니까 이제 분차트를 보겠죠. 그럼 분차트를 보면 거기다가 내 평균 단가는 딱 여기야. 그럼 나는 이 자리에서 하방으로 때렸어. 그러면 올라가면 난 안 되는 거죠. 손실이죠. 그럼 올라가면 어디 구간 이상이 넘어가면 안 되는지 미리 체크가 돼 있어야 돼. 근데 그 이유가 분명해야 돼. 왜 거기를 넘으면 안 되는 건지. 이런 것들에 대한 리허설과 시나리오가 반드시 필요해. 버럭라인 밑에까지 안 내려오면 내가 틀린 건가요? 괜찮아요. 나는 버럭라인 밑으로 안 오면 나는 매매 안 할 거니까. 여기에 대한 기준이 확고하다고. 틀렸다가 아니에요. 주식은 언제든지 틀릴 수 있다니까? 중요한 건 내가 이길 수 있는 구간에 들어가면 돼. 그게 주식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여기서 버럭라인이 깨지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 뭐라고 할까요? 와, 진짜 버럭쌤 말이 맞네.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이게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지. 그래야 이 주가가 어디에서 이 자리에서 개 박살이 나기 전에 뭐 하면 돼요? 이거 매도 때리면 돼요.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를 해야만 주식이 수익이 나잖아요. 주가가 올라가야. 아니라니까? 주가가 내려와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. 버럭쌤TV 구독과 좋아요, 전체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